유튜브 광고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은 네이버와 달리 뭐의 중심으로 광고 구조가 이루어졌다고요? 마케팅 퍼널. 마케팅 퍼널, 즉 고객 구매 여정 지도에 따라 가지고 광고 구조가 이제 만들어져 있죠. 아마 그래서 이제 이 유튜브도 그거 마찬가지로 첫 번째 단계가 이제 이 인지 단계고요. 두 번째가 이제 고려 단계, 세 번째가 전환 단계, 이제 네 번째 충성. 또 단계라고 이제 본다고 하면, 인지 단계에서는 이제 뭐냐면은 브랜드 인지도를 갖다가 상승시킬 수 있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이 브랜드 인지도니까 뭡니까? 어떤 노출 혹은 도달의 극대화가 이제 이 캠페인의 목표가 되겠죠. 그죠? 이때 이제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캠페인이 되기 위해서는 뭐예요? 타겟팅을 제대로 해야 되겠죠. 어떤 시간대에 어떤 기기, 모바일이냐 아니면 피씨냐, 어떤 지역에 어떤 인구 통계학적 분야, 어떤 영역으로 노출을 시킬 거냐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에 적당한 유튜브 광고 유형이 masthead 광고라든지 bumper ad 광고라든지 TrueView in-stream 광고라는 게 이제 있죠. 두 번째 단계, 고려 단계는 관심과 어떤 참여로 연결시키는 단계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때는 어떤 브랜드에 대한 관여도, 제품에 대한 관여도가 아주 상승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단계를 위해서 캠페인 목표를 한다면 이제 관여도 상승이 이제 목표가 되겠고요. 이때의 어떤 이제 이 타겟팅은 뭡니까? 어떤 이제 문맥의 주제에 따라, 어떤 이제 관심사에 따라, 어떤 구매 의대에 따라서 이제 이 타겟팅을 해서 이제 이 유튜브에 광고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유튜브에서도 검색 기능이 있잖아요. 검색해서 그거에 적합한 동영상을 클릭할 수 있게끔 보여주는 광고, TrueView Discovery 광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전환을 극대화시켜야 되겠다. 다시 말해서 어떤 행동으로 연결을 시키는 쪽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때의 광, 캠페인의 목표는 전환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타겟팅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캠페인 다음에 광고 그룹을 만든다 했죠. 그 그룹이 이제 타겟팅에 해당되는데, 이제 유사 고객이나 잠재 고객, remarketing 혹은 retargeting에 이제 적합한 것이 이제 이때 그 타겟팅이 되겠고요. 이때 적합한 이제 광고용은 TrueView for Shopping, TrueView for Action에 해당되는 어, 광고 유형이 될 수 있겠습니다.
masthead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유튜브 홈 피드, 유튜브 이제 홈페이지라고 볼 수 있어요. 유튜브 첫 번째 페이지의 가장 상단에 노출되는 광고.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그거 비슷한 것 같아요. 네이버의 제일 첫 번째 페이지에 그 디스플레이 광고가 있었죠. 예. 그래서 masthead 광고는 가격이 좀 비쌉니다. 일 단위로 이제 이 광고 방식이 되고요. 어, 이게 뭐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정도의 이제 광고료가 이제 드는 것이 되겠고요. 이 소재 형태로는 반드시 어떤 유알엘, 유튜브 동영상 유알엘이 반드시 있어야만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초반에 어떤 인지도를 중요시할 때 이런 광고를 하게 되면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TrueView in-stream 광고라는 게 있는데, 가장 우리 이제 유튜브를 보게 되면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광고가 이 광고일 거예요. 인스트림 광고. 그래서 인스트림 광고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면 건너뛸 수 있는 광고, 건너뛸 수 있음이라는 이제 이 메뉴가 생성이 되죠. 어떤 것은 이제 몇 초 후에 본 동영상이 시작될 것입니다 라고 이제 하는 게 있죠. 이것은 건너뛸 수 없는 인스트림 광고고요. 이제 우리가 맨 첫 번째 이렇게 동영상을 볼 때 건너뛰기라는 이제 표시가 나타나요. 이것이 건너뛸 수 있는 인스트림 광고입니다. 그래서 이런 광고는 동영상의 맨 첫 번째 나타나는데 중간이나 끝부분에 이제 나타나는 광고. 이런 것이 바로 TrueView in-stream 광고. 이제 건너뛸 수 있는 광고가 있고 건너뛸 수 없는 광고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디스커버리 광고가 있죠. TrueView discovery 광고라는 얘기는 검색을 했을 때 제일 상단에 노출되는 것. 이것이 이제 이 디스커버리 광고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디스커버리 광고는 이제 고려 단계, 어떤 이제 이 비교 단계에 있을 때 가장 많이 이제 이 고객을 끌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bumper ad 광고라는 게 있어요. Bumper ad 광고는 스킵할 수 없는 TrueView 광고의 형태로서 이건 이제 육 초 미만의 아주 짧고 강력한 인상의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것. 요게 이제 bumper ad 광고입니다. 그래서 bumper ad 광고는 아주 모바일에서 최적화된 광고가 이제 될 수가 있죠. 네, 이상으로 이제 이 유튜브 광고의 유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이나 아마 다다음 영상에서 시스템상에서 이제 구글 Ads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세팅하는지 그런 부분을 아주 짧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제 영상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